안녕하십니까. 태영부동산의 정태영 소장입니다. 저는 밀양시 단장면 안법리의 작은 마을 맨 뒤쪽에 위치한 대추밭 하나를 보러 왔습니다. 지금 요 입구에 와가 있는데 밭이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. 각지 코너에 딱 있고 지금 대추밭이 두 필지로 되어 가지고 있는데 요 위에 그 한 필지하고 여기 옛날에 이 길을 냈습니다. 길을 내고 남은 이 짜투리 필지가 있습니다. 일단 밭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가운데 길이 나면서 아마 이 아래쪽에 이 땅은 짜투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요 평수는 육십삼 평입니다. 그리고 요 위에는 이백팔십일 평인데 땅 모양도 반듯하고 딱 얹혀 가지고 괜찮은 토지 같습니다. 요 가운데 수로가 하나 있어 가지고 물이 흐르니까 물소리가 좀 나네요. 토지 경계는 잘 정리되어 가지고 있습니다. 돌담을 쌓아 가지고 위에는 벼농사를 짓고 있는데 이 부분이 경계입니다. 그리고 뒤쪽 부분은 저 벼농사 끝나는 지점에 옹벽으로 쳐져가 있는 그쪽 쪽이 끝입니다. 마을 맨 뒤에 있고 반듯하게 앉아 있는 토지라 돼서 토지는 상당히 괜찮네요. 그리고 대추나무도 대추가 많이 열었네요. 그 좀 수령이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 구매를 하시면 대추 농사를 지으셔다가 나중에 집을 지으셔도 되고 지금 당장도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. 여기서는 어, 주택을 지을 것 같으면은 남향도 가능하고 서향도 가능하고 그럴 것 같네요. 여기도 길이 있습니다. 여, 여기까지입니다. 이 길까지가 이 대추밭인데 토지 경계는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
이 건물 하나 있는 이거는 여기 보니까 수도시설용으로 이 설치를 한 것 같은데 지금은 이 동네는 어, 시수도가 들어와서 아마 이거는 지금 창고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토지를 한번 둘러봤습니다. 이 토지가 땅 모양도 반듯하고 어, 위치는 상당히 괜찮은 자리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위에서부터는 전원주택 단지입니다. 저 위에 전원주택이 보이네요. 보이는 마을 맨 끝쪽에 붙어 있는 토지라서 여기다가 전원주택을 지어도 어, 위치나 여러 가지 봤을 때는 아주 괜찮은 자리 같습니다. 어, 멋진 자리에 있는 토지 하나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. 태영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